Terima kasih telah menonton! 아니야, 밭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앙상한 가지만 있는 아로니아 밭을 제가 한번 가깝게 거기에서 엄청 큰 맛이 납 소나무까지, 소나무까지. 저희 집, 그냐반 옆에다가 집. 네, 소나무가 정말 멋있죠? 이게 백년 된 소나무입니다, 백년 된 소나무. 정말 멋있습니다. 이거 한번 보세요, 이거 자세히. 진짜로 멋있습니다. 백년 된 소나무. 정말 멋있죠?